삼국시대, 고조선 건국되고 난 다음에 고대가요가 발생을 했어요. 그래서 고대가요가 제일 처음에 원시종합예술, 동그라미 쳐봐. 원시종합예술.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하늘에 제사를 지냅니다. 하늘에 제사를 지내는 그 제천의식 행사 중에 술 마시고 노래하고 춤추고, 이게 원시종합예술 형태인 거야. 거기에서 이제 서정시가 발생을 한 거고요. 집단적 시가가 창작이 된 게 삼국시대 이전에는 줄치세요. 집단과 관련된 의식요 노동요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원래 고대 가요는요, 집단적 서사시의 형태가 나중에 개인적 서정시 형태로 발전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신라가 건국이 되면서 향가가 발생이 되고, 자, 개인적 서정시가 장착, 창작되게 된 것은 삼국시대 이후 향가 때 본격적으로 이제, 어, 발생이 됩니다. 향가 발생, 별표 치세요. 정형화된 서정시, 사구체 향가가 등장하는 건 고대 가요가 모두 사행시로 이루어진 한역시야. 얘네들의 공통점이, 얘네들의 공통점이 사행으로 되어 있는 한역시. 당시 한문으로 썼겠죠? 한문으로 쓴 걸 우리가 번역 버전으로 배운 거야. 님이여 그 물을 건너지 마시오. 첫 번, 첫 번째 구, 구절이 공무도와 공경도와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한자로 적혀진 한시를 우리가 번역한 걸 배울 거예요. 자, 그리고 배경설화가 다 있다는 거. 그래서 내신 문제 간간히 배경설화를 가끔 이제 인용해서 이야기, 그 노래의 정서와 분위기를 파악하려면 이 노래가 이런 상황에서 불려졌다, 이거를 알고 있어야 돼. 예를 들면 유리왕 같은 경우도 화이하고 치이가 사냥 갔다 와봤더니 막 싸운 거야. 치이가 자기 집으로 친정으로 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유리왕이 막 엄청 급하게 가서 아내를 달래보, 달래보려고 했지만 아내는 마음을 바꾸지 않았어. 그래서 혼자 왜 이렇게 쓸쓸하게 돌아오는데 황 꾀꼬리를 봤다. 이거 하고 이런 식으로 배경설화를 좀 기억을 하셔야 된다. 자, 이제 그러면서 향가가 발달을 하면서 사구체가 민요적 형태를 띠는 사행시의 한역시를 이어받은 게 사구체 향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구체가 처음에 나온 거야. 그러다가 사행시로는 너무 짧아. 길이가 늘어난 거야. 사행시에서 팔행시로 넘어갔는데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이행을 더 추가해서 향가가 사행시, 팔행시, 십행시 이렇게 발전을 하게 되는 거야. 그러면 사, 팔, 십으로만 써야 되니까 얘는 정형시예요. 고려가요는. 고려가요는 정해져 있지 않아. 몇 년을 쓰든지 몇 행을 쓰든지 그 정해져 있지가 않아. 최초로 정형화된 형식이 딱 향가에서 정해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대로 십구체 향가의 형식이 나중에 시조에도 영향을 미치죠. 가사에도 영향을 미치죠. 그런 식으로 십구체 향가의 형식은 후대에 나오게 되는 한국 문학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된다. 자, 그리고 이제 삼대목이 편찬되었는데 삼대목은 향가를 수록해서 모아놓은 책입니다. 그래서 노래집이 되겠죠. 향가를 모아놓은 건 삼대목. 그리고 우리가 배우는 고려가요 대부분 악장가사, 악학궤범, 시용향 악보. 고려가요는 조선시대에 악학궤범, 악장가사, 시용향 악보 한글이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어, 기록된다. 향가는 어디에 기록되었다고요? 삼대문. 각간 위홍하고 대구화상이라는 사람이 향가의 노래를 모아 모아서 기록으로 남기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날에 우리가 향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향찰 표기가 여기 앞에서는 한자로 지었잖아요. 이거 한글 기록이에요. 이거 한글로 기록했어. 자, 언제 적혔다는 거야? 사람들 사이에 구전되던 백제 노래를, 백제 노래예요. 백제. 백제 시대 정읍에 사는 행상인의 아내가 부른 노래다. 백제 노래를 조선시대 기록으로 남겼다. 일어나셔야죠. 조선시대 기록으로 남기게 된 최초의 백제 가요. 자, 그러면 이제 내용을 좀 볼게요. 거기 다시 첫 번째를 보세요. 고대가요는요, 집단적 동그라미 치세요. 자, 집단적 서사시, 서사시와 서정시의 차이점이 뭐라고 그랬어? 서정시는 정서를 담는 겁니다. 서사시는 이야기가 있어, 이야기. 그래서 원시 종합예술에서 시작하여서 개인적이고 서정적인 시가로 분리 발전하였다. 독자적인 갈래로 자리를 잡았어요. 제천의식, 하늘의 제사를 지냈습니다. 그때 뭐 했다고요? 술 마시고 노래하고 춤추는 원시 종합예술 형태가 나온 겁니다. 그러다가 개인적 서정시가의 형태가 나오게 됩니다. 자, 집단적 서사시의 가장 대표작은 어, 구지가입니다. 동그라미 치세요. 구지가. 아홉 부족의, 아홉 부족의 수장들이 구지봉에 올라갔어요. 구지봉. 자, 구지봉에 올라가서 거북아 거북아 머리를 내어라, 내놓지 않으면 구워 먹으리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구지봉에 올라가서 그 많은 사람들이 막 땅을 파면서 열심히 노래를 불렀더니 하늘에서 알이 이렇게 내려온 거야. 황금 알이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김수로 왕이 가야국의 시조가 되는데 김수로 왕 가야국 건국 시조에 이 노래가 들어있는 거야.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배경시, 배경설화 어, 알고 있어야 된다 그랬지. 그래서 김수로 왕 잘 없네. 건국 신화에 수록되어 있고요. 거북이에게 머리를 내놓으라 라는 그 머리, 우리에게 우두머리 지도자를 내놓아라. 고잉하고 그 손시은 다 집에 모아놓고 거기 찾아서 복습 계속 하라고 했습니다. 거기 지금 어, 이 학년 과정에 들어가는 문학작품 그 기출될 수 있는 것들, 아 기출됐던 거, 나올 수 있는 것들 거기 다 수록되어 있어. 꼭 그거 보셔야 돼요. 책에 잘 꽂아놓고 올해 일 학기 때는 문학만 계속 하는 겁니다.
자, 김수로왕 건국 신화에서 구지가가 나왔어요. 자, 여기 뭐가 등장한다고? 거북아 거북아 머리를 내어라. 우리에게 머리를 주십시오 라고 요구를 한 거예요. 근데 내놓지 않으면 구워 먹겠다고 막 위협을 해. 이렇게 딱 네 줄로 되어 있는 거야. 자, 거북아 거북아 불렀어요. 머리를 내놓아라 라고 명령했어요. 내놓지 않으면 구워 먹겠다고 협박을 했어요. 요게 구지가의 내용이에요. 그런데 해가는 뭐냐면 수로 부인이라고 있었어. 수로 부인. 아주 미모가 빼어난 수로 부인. 수로 부인이 동해 용왕에게 잡혀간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바닷가 근처에서 막 같이 노래를 불렀더니 동해 용왕이 수로 부인을 다시 돌려줬더라. 거기서 나온 노래고 구지가의 내용과 매우 흡사하기 때문에 같이 연계로 나옵니다. 요거는요, 거북이한테 네, 네 죄가 무슨 죄인지 아느냐, 남의 아내를 빼앗아 간 죄가 얼마나 큰지 아느냐라고 불러요. 일단 부르고 난 다음에 협박을 합니다. 그리고 네 죄를 단죄하겠다. 네 죄가 너무 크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 요거랑 요거랑 비교 대조하는 게 가끔 나온다. 네 줄로 되어 있을 때 차이점은 여기에서는 수로부인을 빼앗아 간 죄라고 언제 일어날 거야? 일어나세요. 네 죄를 네가 알렸다 라고 얘기하는 부분이 여기 있다는 거. 졸린 사람 일어나세요. <laughs> 자, 이 노래가 어, 집단적 서사시 형태를 띠고 있는 가장 대표적인 거고, 공무도화가의 작가는 누구예요?
어느 행성이요.
자, 에, 에, 행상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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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뭐지 광 뭐지 광 광부 아 광리자고 그 아내 네.
<laughs> 꿈나라. 어. 광리자고. 광리자고는 목격자. 목격자. 그 공무도화가의 화자는?
안 그 아내 광 광 백수광부의 아내.
화자는? 백수광부. 자, 공무도화가의 내용은
아니 <laughs> 어느 행상이네요.
그러게. 자, 님이여 그 물을 건너지 마시오. 물을 건너지 말라고 만류하는 건 백수광부의 아내예요. 근데 그 근처에서 이 남편이 막 술병을 들고 물에 빠져 죽고 아내가 만류하다가 같이 물에 빠져 죽는 광경을 목격한 사람이 있어. 그 목격한 사람이 목격자가 광리자고야.
광리자.
그래서 광리자고가 낮에 봤던 이 광경을 그대로 집에 있는 아내에게 알려준 거야. 이 광리자고의 아내가 이제 여옥이 되는데, 아, 잘 안 나오네. 아내에게 이 이야기를 들려줬더니 아내가 공후를 연주하면서 노래를 부른 거야. 그래서 제목을 원래는 공무도화가 첫 번째 구절의 제목이었다가 공후를 연주하면서 부르는 노래에서 요거를 악공명이라고 해요. 악공명.
연주할 때 어, 제목은 공후입니다. 이 노래를 공후를 연주하면서 불러줬더니 사람들이 막 슬프다고 눈물을 흘렸다는 그런 배경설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배경설화 속에 등장하는 목격자, 시 속에 등장하는 화자와 아내, 이게 두, 두 쌍이 등장한단 말이야. 그래서 그 두 쌍을 같이 기억하세요. 어, 황조가는 아까 얘기했던 대로 책을 보면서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개인적 서정시에서 황조가 있고 정읍사 있는데, 황조가 정읍사는 지금 얘기한 대로 그 지금 여기 백제시대 불려진 유일한 노래, 현재 전해지고 있는 한글로 기록된 유일한 노래라는 거, 이것도 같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고대가요는요, 입에서 입으로 전해 내려오다가, 책 보세요, 책. 자, 구전되다가 후대에 한역되어 기록됩니다. 한역 동그라미. 자, 사람들 사이에서 입에서 입으로 노래가 저, 어, 유행하고 있었어. 그걸 어떻게 했다고? 한자로 적은 걸 우리가 번역해서 배우는 거예요. 고대가요는 배경설화와 함께 전해진다고 했어요. 배경설화 동그라미 치세요. 독립적으로 창작된 것이 아니라 이야기 형태에서 서정적 부분이 독립하여 시가로 형성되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학사적 의의는요, 국문학사상 최초의 서정시 줄 치시고, 자, 그 다음 순서가 집단적 서사시에서 개인적 서정시로 넘어갔다는 걸 알 수 있다. 그 다음 향가 보세요. 토속신앙, 임금에 대한 그리움 등 다양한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주술적 내용 동그라미. 비나이다 비나이다, 이게 주술이에요. 파묘 아시죠? 파묘. 거기서 막 그 접신해가지고 막 기도하는 장면 뭐 이런 거 나오거든요. 그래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이렇게 하늘에 대고 기도를 했더니 뜻이 이루어졌어. 서동요도 사실은 선화공주하고 결혼하기 위해서 서동이 술수를 쓴 거잖아요. 선화공주가 밤마다 맛동서방을 만나러 다닌다라고 이야기를 퍼뜨렸기 때문에 선화공주가 추워요 지금? 어. 선화공주가 쫓겨났고 그 쫓겨난 선화공주를 기다리고 있다가 딱 결혼에 골인을 했단 말이야. 문을 닫고 올게요. 추우면 감기 올 수도 있는데 뭘 줘야 되나? 담요를 줘야 되나? 김동현은 이제 안, 안 춥지? 너는 잠 깼어? 더운 사람 얘 옷 좀 벗어줘. 많이 추워 보이는데? 감기, 감기 올 수도 있어. 감기일 수도. 이따 따뜻한 거 한 잔 줄게. 자, 그 다음 불교적 기원과 신앙심을 노래한 것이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향찰로 표기했다는 거. 향가의 가장 큰 특징. 여러분, 한역시에서, 한역시에서 향찰 표기로 바뀌었어요. 향찰이 뭡니까? 한자의 음 부분하고 뜻 부분 중에서 우리말과 일치하는 부분을 빌려다가 쓰는 거야. 그래서 한자의 음과 뜻을 빌려서 표기한다. 중요하겠죠. 향찰에만 있는 거. 음과 뜻 부분을 어떻게 빌려서 썼는지 가끔 내신 문제에서는 나올 수 있습니다. 학교에서 가르쳐주면. 자, 그래서 주술적 내용이 있는 것과 불교적 내용이 있는 것이 가장 많고요. 원앙생가하고 제망매가가 들어가는 건 불교적 색채에서 재회를 극락왕생을 기원하는 마음 표시하세요. 극락왕생 기원.
그리고 이제 원앙생가가 여기 정읍사하고도 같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 같이 정읍사하고 들어가는 이유는 달 때문이야. 달. 원앙생가. 원앙생가는 극락왕생을 기원합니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이렇게 누구한테 비는 거냐면 달한테 비는 거예요. 달한테. 달한테 달님이 우리 남편을 무사히 돌아오게 해주십시오라고 달님한테 기원하는 거기 때문에 원왕생가가 같이 들어갈 수 있다. 그래서 왕생이 극락왕생의 줄임말이에요. 극락왕생을 기원한다 뜻이야. 자, 그러면 극락왕생을 누구한테 기원한다고? 달님에게. 달님, 저의 극락왕생을 가서 부처님께 꼭 반드시 제 소원을 전해주세요 하는 뜻으로. 그래서 요거랑 같이 연계돼서 나오기도 한다. 자, 사구체는요, 서동요하고 헌화가가 있어요. 서동요는 아까 얘기했던 선화공주와 결혼하려고 서동이 선화공주를 모함한 노래예요. 그 다음 이제 모죽지랑가하고 여기 나와 있는 찬기파랑가, 화랑을 소재로 한 가장 대표적인 장, 작품이고요. 모죽지랑가보다는 찬기파랑가가 훨씬 더 교과서에 많이 수록되어 있고, 찬기파랑가 하면서 모죽지랑가를 연계 문제로 가끔 선생님들이 내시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 십구체는요, 가장 정제되고 세련된 형식이야. 제일 중요한 건 낙구가 추가됐다는 거. 감탄사 동그라미 치시고 시조에도 영향을 미쳤고 가사에도 영향을 미치게 된다. 낙구 첫머리 감탄사 말고도 내용, 내용상 세 부분. 십구체 향가는 내용상 세 부분으로 나눈다 그랬어요. 낙구 감탄사 말고 아까 어떻게 나눠진다 그랬지? 삼, 오, 이 이렇게 삼, 사, 어, 사, 사, 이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내용상 세 부분으로 기, 서, 결. 내용상 세 부분이 삼 행, 오 행, 이 행 아니면은 사 행, 여기 삼 행, 오 행, 이 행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사 행, 사 행, 이 행 될 수도 있다. 낙구는 정해져 있습니다. 구 행, 십 행으로. 자, 아, 미탑차에서 맛볼라 도 닦아 기다리겠다 하는 부분이나 아으 자까지 높아 서리 모두 못 누울 화판이여 라고 얘기하는 부분의 감탄사는 모두 낙구 첫머리 십구체 향가의 가장 큰 특징을 보여주는 부분이다. 어, 요거의 역할은요, 시상 전환입니다. 시상을 전환시키고요. 시상을 집약해서 시를 마무리하는 역할을 하는 게 낙구다. 자, 그 다음에 문학사적 의의는요, 고유화된 정형시라고 아까 얘기했습니다. 사, 팔, 십으로 되어 있고요. 내용상 서정시입니다. 외래 문화를 주체적으로 수용 발전시킨 거고, 향찰 표기 같은 경우는 한자로 비록 기록하기는 했지만 우리말스럽게 기록하려고 많이 노력했던 흔적을 보여주는 거라는 거. 자, 간단 핵심 체크 보세요. 고대가요는 배경설화를 바탕으로 합니다. 그래서 고대가요가 독립적으로 창작된 것을 보여준다. 아니, 독립적 아니라고 했어요. 배경설화 부분 중에서 노래만 발전된 형식이다. 독립적 X. 그 다음에 이 번 십구체 향가는요, 사, 팔을 거쳐서 가장 정제되고 발전된 형태가 맞습니다. 향가의 낙구에는 아우와 같은 감탄사가 후대에 영향을 미칩니다. 일 번만 틀리고 다 맞다. 자, 칠십사 쪽 황조가.
자, 활활 나는 저 꾀꼬리, 꾀꼬리 동그라미 치세요. 객관적 상관물입니다. 꾀꼬리가 정답게 놀고 있어요. 정답구나 동그라미 치세요. 앞부분에 꾀꼬리가 정답게 놀고 있는 모습이 선경입니다. 표시하세요. 선경. 경치 먼저. 자, 여기 선경 후정 했죠? 꾀꼬리가 정답게 놀고 있어요. 일행, 이행 선경입니다. 일행, 이행의 꾀꼬리를 보니까 삼, 사행에서 뭐라고 그랬어? 삼, 사행 후정입니다. 표시하세요. 외롭구나 이놈은 외롭구나 동그라미 치시고 화자의 정서입니다. 책에다 바로바로 표시하세요. 일, 이행 선경 여기 삼, 사행 후정. 자, 그래서 삼, 사행에서 외로울사 이내 몸은 니와 함께 돌아갈 거라고 얘기하는 부분에는 화자의 정서가 나와 있다. 시상전개가 선경, 후정으로 이루어져 있다. 하나 나올 수 있고요. 어, 요거랑 비슷한 거 송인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꾀꼬리가 정답게 놀고 있으니까 화자의 정서랑 대비됩니다. 화자의 정서랑 대비되지만 여기에서 정다운 모습이 화자의 외로움을 부각시켜 화자의 정서를 고조시키는 객관적 상관물. 그 뜻이야. 감정이입하고 다르다 그랬죠? 감정이입은 그 대상이 화자의 정서와 일치하는 거. 아까 청산별곡에서 새와 화자의 정서는 뭐였어요? 울고 싶은 마음. 우는구나 새여. 나도 울고 싶은데 이건 감정이입. 그런데 정다운 꾀꼬리가 나의 외로움을 더욱더 고조시킨다. 객관적 상관물. 자, 그 다음 두 번째 정읍사 보세요. 달아 동그라미 치세요. 달아. 자, 하가 높임 혹격조사. 주도권에서 지난주에 했죠. 높임 혹격조사니까 달림이시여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자, 높임 혹격조사 하. 그 다음 높이곰 할 때 곰 세모 치세요. 고전문학에서 자주 나오는 강세 접미사입니다. 자, 뭔가 강조하고 싶을 때 쓰는 강세 접미사예요. 높이 높이 돋우시어, 높이 높이 돋우시어, 어기야 머리곰, 어, 어기야 이런 거 감탄사야. 감탄사. 머리곰 멀리 멀리 비추시라, 비춰주십시오. 비춰주십시오. 자, 어기야 어강들이 아으 다롱들이 동그라미 쳐보세요. 자, 요게 두, 각 절마다 반복이 되고 있어요. 어기야 어강들이 한 번, 두 번, 세 번 빼시면요. 남는 부분을 잘 보시면 남는 부분이 후렴구를 제외하고 남는 부분이 모두 다 시조의 형식이라고 할 수 있어. 그러니까 뭐냐면 일행이 어, 달아 높이곰 도다샤, 어기야 머리곰 비치오시라. 시조의 형식이 원래 뭐예요? 삼 장에다가 육 구잖아요. 일, 이행 초장, 그 다음에 후렴구 빼고 삼, 사행 중장, 후렴구 빼고 오, 육행 종장, 이렇게 찾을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시조의 기원이 되는 형식을 후렴구를 빼면 찾을 수가 있다.
삭제하고 초장, 중장, 종장, 삼 장의 형식을 찾을 수 있어요. 그다음 육구로 되어 있다는 것도 찾을 수가 있고. 표시했어요? 시조의 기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다 섞여 있을 땐 갈래별 특징, 요거에서만 나오는 갈래별 특징, 저거에서만 나오는 갈래별 특징 꼭 기억하시오. 자, 저제 너르신 거예요. 저제. 저제는요, 시장입니다. 시장. 남편이 지금 시장에 가 있다는 거야. 시장에 가 계신가요? 누가? 주체는 남편입니다. 그래서 남편의 신분이 행상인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화자가 기다리는 시적 대상의 신분을 알 수 있다. 우리 지난번에 동동에서 배웠어요. 동동에서 뭐 나왔죠? 복습 안 했나요? 동동에서 화자가 기다리는 남자는 녹사님이라고 했습니다. 녹사님. 고려시대에 녹사라는 관직이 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신분을 알 수 있는 시어, 이 사람의 신분을 알 수 있는 시어 연결하시라고요. 자, 저제 너르신 거요. 어기야 진대를 디대올세라. 자, 진대. 진대는요, 어둡고 무서운 곳이라는 뜻이야. 근데 남편이 그 어둡고 무서운 곳에 있을 때 달님이 환히 비춰주면, 그 사람의 앞길을 환히 비춰주면 그 사람이 무사하게 돌아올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진대는 남편이 어딘가를 갔어. 행상을 나갔는데 그 앞에 놓이게 되는 여러 가지 모든 시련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늘 그 겪게 되는, 남편이 겪게 되는 모든 시련 아니면은 유혹. 이게 사실 도적을 만날 수도 있고 낭떠러지에 굴러떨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예쁜 여자가 와서 유혹을 할 수도 있단 말이야. 아내 입장에서는 모든 게 다 걱정인 거야. 그 모든 걱정, 디대올세라, 리을세라, 리을세라가 뭐뭐 할까봐 두렵다는 화자의 정서가 드러나는 표현이라고 했습니다. 진대를 디대올까 걱정됩니다. 남편에 대한 걱정이에요. 어기야 내 가는데, 내 가는데 동그라미 치세요. 자, 내 가는데 점글할세라. 점, 점을까. 그 길이 캄캄하게 저물까 두렵습니다. 그러니까 달님이 환히 비춰주세요. 근데 그 내 가는 길이, 내 가는 길, 내 가는 길은 내가 남편이 지금 달님이, 달님한테 내가 남편이 무사히 오기를 바라고 있는 마음이니까 내 남편이 집으로 오는 길이 저물까 두렵습니다. 그리고 내가, 여기 내가 화자가 되잖아요. 내가 남편을 마중하러 가는 길이 저물까봐 두렵습니다. 또는 우리 부부 지금까지처럼 앞으로 함께 가는 길에 좋은 일이 있을 수 있도록 안 좋은 시련 이런 유혹 같은 것들 다 물리쳐 주시기를 바랍니다. 달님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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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해석이 가능하다. 자, 그러면 밑에 핵심 정리 보세요.
자, 첫 번째 작품은요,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별의 정한의 최초의 작품을 늘 황조가로 정해서 이제 쭉 그 풀이를 했잖아요. 황조가 공무도화가에 이어지는 그 뒤에 있는 이야기들. 황조가 공무도화가 뒤에 이번에 서경별곡 들어가잖아요. 서경별곡, 송민곡 이런 거 들어가면 무조건 같이 연계돼서 들어가는 거야. 이별을 소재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황진이 시조 무조건 들어가고 한시 배운 것 중에서 송인 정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꾀꼬리를 바라보며 고독감을 노래했어요. 선경후정이라고 했고요. 꾀꼬리는 정답지만 나는 지금 외로워. 그래서 꾀꼬리는 객관적 상관물. 그 다음 두 번째는 남편의 안전을 기원하는 여인입니다. 자, 그래서 그 여인은 어, 멀리 떠나갔던 남편이 돌아오지 않고 언덕 아래 늘 남편을 기다렸다가 망부석이 됐다고 합니다. 망부석 설화랑 관련이 있습니다. 망부석 설화. 자, 행상 나간 남편의 안전을 달에게 기원했어요. 그래서 달님은 기원의 대상이 됩니다. 뭐 또 있다고요? 원앙생가? 원앙생가. 달님에게 기원한다. 원앙생가. 극락왕생을 달님에게 기원해요. 그 다음에 달에게 남편의 안전을 기원했습니다. 나쁜 일이 생기지는 않을까 염려하고 있습니다. 무사히 귀가하기를 소망합니다. 자, 문제 일 번 공통점 삼 번입니다. 자연물에 의탁했다. 자, 선경후정은 가에만 있고 동일한 시행은 나에만 있습니다. 그 다음 사 번의 비유적 표현 둘 다 없습니다. 그 다음 이미지 대립도 둘 다 없습니다. 그 다음 이 번 가장 적절한 것은 사 번입니다. 기역은 대조, 니은은 이어주는 매개체. 그 다음 삼 번 정읍사에 대한 설명 나왔잖아요. 유일한, 현재 전해지고 있는 유일한 백제 노래입니다. 구전되다가 조선시대 한글로 기록되었고 궁중제례음악 동그라미 치시고, 자, 고려가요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고려가요도 구전되다가 조선시대 기록되었잖아요. 궁중음악으로 연주되면서 노래는 세 개의 의미단락인 육행으로 나타납니다. 육행 동그라미 치시고 세 개의 의미단락이라고 했잖아. 초장, 중장, 종장, 시조의 기원을 말하는 겁니다. 여음구, 후렴구가 반복되는 시인데 그 여음구, 후렴구를 빼는 게 시조의 형식이다. 정읍사의 배경설을 살펴보면요. 정읍 사람이 행상을 나가 돌아오지 않자 그의 아내가 산등성이에 올라 초월적 존재, 누구예요? 달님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달님, 초월적 존재. 기도하면서 남편이 밤길에 입을지도 모를 위해, 위해를 뭐라고 표현했어요? 증대, 증대. 염려하고 남편의 무사귀가를 기원했다고 전해진다. 자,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일 번 높이공, 곰이 뭐라고 그랬어요? 줄쳐 강세 접미사라고 했습니다. 남편이 안전해질 수 있도록 먼 곳까지 달님이 비춰주기를 바란다. 오지 않는 남편의 행방에 대한 불안한 심리를 불안함 동그라미 저자에 내려신 거요. 저자에 가 계신 겁니까? 가정적 의문 동그라미. 그러니까 도대체 남편이 어디 가 있는지 정확하게 얘가 알 수 있다 없다 모른다. 사실 여부를 판단하지 못한다. 가정적 의문문.
자, 초월적 존재인 달에게 기도하는 화자의 모습에서 남편이 지는데 빠지지 않기를 바라는 간절함이 있고요. 리을세라 동그라미 치시고 두렵구나 동그라미 치시고 여기서 의구형 어미라고 했어. 뭐뭐 할까봐 두렵습니다 라고 해석되는 게 의구형 어미입니다. 모의고사 문제이기 때문에 여기서 학생들이 어, 가정적 의문, 의구형 어미 이걸 모르더라도 그걸 모르더라도 저제 너를 신거요가 불안한 심리구나. 요것만 보고 풀어도 되는 거야. 그 다음 리을에서 아, 사 번에서 리을세라가 두렵구나 라는 것에 대한 것만 가지고도 풀어도 되고, 하지만 가정적 의문 의구형 어미가 나, 의구형 어미가 나왔으니까 어, 오늘 하시면서 확인을 하시는 겁니다. 그 다음 오 번에서 아우 다롱들이를 반복하여 내 가는데 어둡지 않기를 바라는 아내의 초조하고 불안한 초조하고 불안한 심리가 후렴구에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우 다롱들이는 감탄사, 의성어, 의미 없는 것들, 조흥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답이 오 번입니다.